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냥코 신 레전드 스토리 2장 대전쟁. 죄송합니다. 너무 길군요. 지금 아직 리플 받기 전에 미리 녹화를 더 하는 거라서 리플 받기 전에 녹화를 하나 더 하는 거라서 아직 결정되지 않았어요. 신 레전드 스토리 2장 대전쟁 요거를 신 레전드 스토리 몇 장 대전쟁 요거를 좀 줄여서 얘기하고 싶은데 뭐가 좋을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배부른 비경 출발해 보도록 하죠. 야옹 달마시안. 잠깐만. 야옹 달마시안? 야옹 달루시아라는 스테이지가 있지 않았나요? 야옹 달루시아라는 스테이지가 있지 않았냐? 오, 비슷한 스테이지가 있던 것 같은데 이제 드디어 소재가 고갈된 겁니까? 이제 드디어 <laughs> 소재가 고갈돼서 구 레전드 스토리에 있던 이름들을 살짝 바꿔다가 갖다 쓰는 그런 느낌? 그런 거 아닌가? 근데 야옹 달루시안 거 뭔가를 본 것 같아서 기억이 있는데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별로 좋지 않아. 자, 어쨌든 야옹 달마시안입니다. 야옹 달마시안. 개 고양이죠. 개 고양이라는 얘기입니다. 야옹 달마시안은 달마시안인 개의 고양이를 덮으신 개 고양이. 개고양이라는 소리를 이딴 식으로 짓거리고 있군요. 자, 어쨌든 냥달마시안 뭐가 나온지 보도록 하죠. 뱀, 뱀 4000%, 넘넘넘 4000%. 그 다음에 슈퍼 메탈 하마양이 나옵니다. 3배, 3배율 300%. 그 다음에 고대 멍뭉이가 나오는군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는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울트라 슈퍼레가 드디어 하나 나오겠군요. 쓸모있는 울트라 슈퍼레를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어쩌다가 이거 울트라 슈퍼레가 쩌리가 됐어. 자, 요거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혹시 모르기 때문에 우리의 갓 주라사우루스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갓 주라사우루스. 나머지 애들은 소코니 애들이 두드려 패면 되니까. 그 다음에 나머지 고대 왕개들은 요걸로 그냥 우리 우르른 량미, 그 다음에 꽁마로 후드로 패주면 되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옹 달마시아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뚜까 패주겠다 냥. 이 고대 옵션이 없으면 확실히 어려울 것 같아요. 고대, 아이고 라인 짧네. 고대 옵션이 없으면 좀 약간 좀 힘들 것 같은 그런 스테이지. 뭐 솔직히 근데 이 정도 신 레전드 스토리까지 오셨다 그러면 솔직히 얘기하면 뭐 굳이 지금 이 배부른 비경 정도는 고대 옵션 없어도 그냥 깨시지 않을까 다들. 그죠? 인정? 안 인정돼. 다 인정하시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대 왕개 바로 나왔죠? 바로 나올 줄 알고 지갑 용역 손 안 댔다 이 더러운 녀석아. 내가 그럴 줄 알고 내가 지갑 용역에 손을 안 대지. 더러운 녀석. 가자 냥미 냥미니. 이 새하얀 눈앞에 빨간 막도 차차 튀. 잠깐만, 근데 저건 아니잖아. 잠깐만, 저건 아닌데. 야, 이거 주라시터로 안 되는데 이거 주라시터로 이거. 잠깐만, 앞쪽으로 들어와가지고 저거 잠깐만 안 맞는데. 잠깐만. 겐지 나와야 되는데, 겐지 나와야 되는데. 됐어, 됐어, 됐어. 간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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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격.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 실패하면 안 되는데 이거 잠깐만. 이거 실패하면 안 되는데. 실패하면 안 되는데. 잠깐만. 어헤이, 크리티컬. 어헤이, 크리티컬. 시끄러, 시끄러, 저. 크리티컬. 잠깐만, 잠깐만. 크리티컬.
두씨. 크리티컬. 좋아, 역시 갓 주라시터, 갓 주라시터 기모드 우르르 꽝꽝 갓 주라시터. 여러분들 꼭 갓 주라시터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메탈 마스터들도 좋지만 갓 주라시터만 있다면 크리티컬은 슈퍼 메탈 하마양 정도는 두드려 팰 수 있다. 별거 아니다. 자, 막타 치기 위해서 돈이 좀 필요한데. 막타 강무, 막타 강무를 위해서 돈 좀 모아줘. 막타 강무, 막타 강무, 막타, 막타, 막타 강무, 막타 강무, 막타, 막타 성공! 아, 막타! 아유, 이번 스테이지도 막타를 치지 못하는 멍청한 강무였습니다. 어쨌든 12만 2천 경험치도 대단히 좋군요. 물론 이제 통솔력이 조금 에바참치긴 한데 그래도 보상이 괜찮네요. 자, 여기서 아까 보시다시피 여기서 만약에 석공력들이 없으신 분들은 가라가라가카 퍼펙트 가제들을 넣어가시면 충분히 깰 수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군요. 그렇게 해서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별거 아니네요. 일단 양미보다는 이제 초반에는 좀 근접으로 붙어버리면은 양미가 공격을 못하니까 우르르부터 뽑는 돈이 된다면 그런 식으로 가야겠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좀 짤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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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짤끔하지만 우리 고대 애들 맛 보시는 그런 용도로다가 배부른 비경 같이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빠르게 맞춰가지고 그 뭐지? 이거 지금 우리 무사시 열심히 노가다 중이거든요. 지금 무사시 어마 무사시하고 무사시 지금 많이 모았어요. 무사시 지금 많이 모았습니다. 이게 보면 무사시 많이 모았어요. 그죠? 빨간불 오지게 떴었는데 이제 고대 기다려야 뭐 씨앗 몇 개만 더 모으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파란색 정도 3개 정도만 모으면 되기 때문에 주말에 아마 계단의 챌린지라든지 이런 거 열리면은 그때 꼭 맞춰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맞추고 이제 이거 가야 되는데 극혐이야. 아주 극혐이에요. 이거 저 무지개를 어떻게 모으지? 진짜 무지개는 진짜 무지하게 토 나온다. 죄송합니다. 어쨌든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